안녕하세요, 세빈티비입니다. 오늘은 로블록스 보물선 만들기를 할 건데요. 전에 어떤 분이 댓글로 말해줬거든요. 뭐라고 말씀해줬거든요. 이해는 안 가지만 한번 그 방법을 해보겠습니다. 히든 퀘스트를 깨라고 했거든요. 그리고 제트기도 사라고 그랬었거든요. 와, 대박입니다, 여러분들. 다 세일을 해요, 세일. 세일을, 세일을. 완전 좋은데요? 아, 제트터빈은 그대로 사천이고요. 음, 히든 퀘스트를 깨려고 그랬었는데, 저는 지금 제트터빈도 사라고 그랬는데, 저, 저는 이미 제트터빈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리고 재밌는 게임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댓글로, 댓글에 써져 있는 게임으로 영상을 찍도록 할게요. 그럼 정사로부터 하면 여기서 제가 깼을, 제가 전에 깼거든요. 깬 방법이 이거 제트기. 아, 안 되네요. 저는 모두 다 한, 한번 뛰어가세요. 그냥 퀘스트 종료할게요. 꿀벌이 갑자기 왜 나오죠? 꿀벌이 갑자기 왔어요. 그럼 저는 제가 만든 배를 타고 가겠습니다. 음, 아주 완벽해요. 비상사태일 때 제트기 타고 도망갈 수 있게. 그 다음에 이거 빼버리고요. 업그레이드 해야겠어요. 이거 설치하고요. 여기다가 이렇게 설치하고, 그 다음에는 그게 어딨죠? 어, 여기 있네.
됐습니다. 그럼 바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배 띄우겠습니다. 그리고 그 댓글로 컴퓨터, 컴퓨터로 하면은 조종이 더 쉬워진다고 그랬거든요. 저는 지금 핸드폰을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이 친구 제 배 탔어요. 이 친구가 방패 스위치 눌렀나봐요. 이거 보실게요. 장식만 킬게요. 아, 채팅방이기 때문에 부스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조종을 해서 이제 돌을 피할 수 있게 됐으니 돌을 조금씩 피해야겠습니다. 오, 이 친구가 또 가동시켰나 봅니다. 저는 방패 덕에 그래도 잘 피해 다니곤 있고요. 방패 덕에 맞아도 소용은 없거든. 아, 지금 이렇게 하면요, 건너가야지. 그렇죠. 아, 어렵네요, <laughs> 조종이. 조종이 진짜 어려워요. 아, 그래서 댓글로 컴퓨터가 조종이 더 쉽다고 말했군요. 피해, 피해, 피해. 아이고. 피해, 피해, 피해. 아이고, 아이고. 최대 가속! 어, 어, 어. 최대 가속 맞아. 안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최대 가속! 좀 더 빨리! 으, 되겠습니다. 피하고요. 먹는 것도 피하고요. 이거, 아이, 지금 조종의자 드래곤이, 드래곤의 불에 맞았나봐요. 그래서 제 블럭들이 시커멓게 변했어요. 이럴 수가요. 컴퓨터로 하면 조, 조종이 더 쉬워진다더니 그 말이 사실이었어. 사실은 맞는데 진짜 어려울 줄이야. 진짜 어려울 줄은 몰랐는데. 으.
전에 제가 그 댓글이 떴을 때가 그 보, 제가 보트 같은 보트 같은 배 만들었을 때 있잖아요. 그 영상으로 댓글이 삼 주 전에 떴더라고요. 전 지금 기차에 오지 마라. 기, 기차가 안 오길 저는 바라고 있어요. 으, 안 돼요. 저는 이제 죽을 것 같습니다. 저의 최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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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후는 되고 싶지 않다. 아유. 결국 죽었습니다. 역시 댓글을 남기시는 분들은 거짓말을 안 하군. 아, 근데 제가 왜 저장을 안 했죠? 그럼 이번에 그냥 이, 이렇게 가보도록 하지 않고요. 이번에 이렇게 이 블럭을 됐습니다. 여기다가 그 조종 의자를 하면요. 여기다가 저장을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엔 비자인 카드에 따라 여러분들 보셨죠? 저건 말이 안 됩니다. 그래야 돼요! 이건 방어막을 켤 수밖에 없습니다. 이럴 수가요. 이렇게 죽을 줄은 몰랐는데. 저는 다 압류입니다. 근데 제가 옐로우팀이었던 건 저도 몰랐네요. 어, 제가 팀을 못 봤어요, 팀을. 잠깐만요, 여러분들. 자, 됐고요. 그리고 전에 제가 그 모비즌 영상 그거 있었잖아요. 제가 그거 영상 용량 부족해가지고 잠깐 삭제했는데 삭제됐어요. 근데 거기에 댓글이 모비즌, 모비즌 말고 딴 거라고 적혀있더라고요. 댓글로. 이게 제일 안전해야죠. 끄면 안 돼요. 끄면 어떡해요? 끄면 어떡해요? 이분이 끄고 있어요. 끄면 안 될 텐데요. 님은 갔, 안 갔네요. 방금 떨어지지 않았나? 그 다음 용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날갯짓이. 하지만 저는 끄떡 없습니다. 용이 나와도 저는 방어가 있기 때문이죠. 어, 쉴드가 이제 사라졌습니다. 이제 안전은 그물이 안전하지 않습니다. 용의 불을 막기 전에 빨리 도망가야 돼요. 야, 이건 안 되네요. 아, 역시 이 모터 같은 게 있어야 되나 봐요. 빨리 가야 돼요. 아직 탄 건 없고요. 탄 게 없이 탈출했습니다. 제 배가 타지 않아서 다행이에요. 근데 이건 뭐죠? 아이고! 내릴 뻔했네요. 이거 하면 내리는 건가 봐요. 아이고. 아이고. 저 망했어요. 배를 잃었어요. 그 다음에 슈퍼 스피드! 슈퍼 스피드! 따다다단. 짜헛. 아. 야, 뛰겠습니다. 아이. 저는 하나 사, 사겠습니다. 음, 어느 걸 살까요?
음, 음, 골랐습니다. 저는 경첩 블럭, 경첩, 경첩 블럭을 사겠습니다. 저한텐 작전이 다 있습니다. 작전 없이 사지는 않았습니다. 여기서요, 이 평범한 의자요, 이렇게 설치하고요. 하지 않고 여기다가 방금 제가 구매했던 경첩 블럭 걸려 이렇게 한 다음에요, 이렇게 해요. 그 다음에 제가 있는 그 어딨냐? 어딨죠? 있나요? 이렇게 뒤트기를 하고요. 배를 띄워요. 다음에 어떤 버그가 걸릴지 저는 아주 높이 뛰는 버그를 알고 있는데요. 제가 아는 버그랑 완전 상당히 다르네요. 그렇다면요, 슈퍼점프! 아무 생각 없이. 안돼, 제 의자가요. 그만 여기 오고 말았습니다. 떴! 어, 됐습니다. 어, 저배 갈게야겠어요. 스피드! 스피드 소닉 러시! 스피드 소닉 러시! 러시! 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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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저는 이대로 최후를 맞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깨꾸닥 될 것 같아요. 저는 여기서 그냥 최후를 맞을, 저는 그냥 깨꾸닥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골도 없고요. 하려면 저는 이거, 이거, 아, 돈이 부족하군요. 그렇다면 돈 모을 때까지 아주 기발한 생각이 났습니다. 이쪽에 설치하고요. 아주 좋은 탈 것이 있는지 확인해 봐야겠어요. 야. 방금 하늘에 어 저거요, 보라색. 저기 한번 가보겠습니다. 좋은 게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더 이상 올라가지가 않아요. 차라리 죽겠습니다. 그리고 재민, 아, 말했죠? 방금. 음. 허이, 허이. 그래서요. 못 띄우면요 어떻게 될까요? 피가 달까요? 안 달까요? 과연 피가 안 답니다. 피가 안 달아요. 단, 단, 달아요. 피가 달아요. 그렇다면 저는 여기 끝에 있겠습니다. 어디가 부서질지 모르는 상황이기 때문에 대비를 해야 돼요. 되게 제 의자가, 제가 의자가 다 저기 있습니다.
아, 사람 살려. 아, 잘 돌을 밟으면서 가야겠습니다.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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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그나마 계속 가는 것보단 낫죠. 결국 죽었네요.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댓글도 남겨주세요. 그리고 재미있는 게임이 있으면 바로 댓글로 댓글로 나, 그 게임 이름을 남겨주시면 그 게임 이름으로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게임으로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